완전 범죄가 될 수도 있었던 이 사건은 한 신입 관세청 여직원에 의해서 들통이 나게 됩니다.
야. <laughs>
<laughs> 인천세관은 세관끼리만 볼 수 있는 알리미라는 시스템이 있는데 이들 마약 운반 조직원들을 등록을 해놓고 음.
음. 네.
일부 세관이 말레이시아 마약 운반책들이 입국하는 날 자기들끼리만 조직원들을 특정해서
음. 음.
예.
아무런 제재도 받지 않게 하고 빼주었던 것이었습니다.
네.
음.
그러다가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서 이월 사일까지 특별한 이유도 없이 말레이시아인들이 거의 매일
예. 음.
예.
인천공항을 통해서 입국을 하니까 네.
아주 프리 패스를 한 거죠. 예.
네.
그것도 동일인이 반복적으로 입국한 조직원들이 보이니까 이 알리미에만 등록된 사실을 인지한 정보 분석과의 신입
예. 네. 예.
네.
여직원이 모든 수사기관이 들여다볼 수 있는 아피스 프로그램에 이들 조직원들을 등록해버린 겁니다.
음. 아.
자, 그러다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오일 말레이시아 마약 운반 조직원들이 인천공항에 또다시 도착을 합니다.
예. 아.
그런데 이 신입 여직원이 아피스에 등록했던 말레이시아 운반책들이 어찌된 영문인지 대부분 빠져 있었습니다.
네. 어.
누군가 아피스에 손을 댄 겁니다.
그렇지.
우연찮게 또 다른 세관정보 분석과 여직원이, 또 이분도 신입입니다.
예. 네.
네.
말레이시아에서 받은 승객 명단하고 알림에 떠있는 명단을 비교를 했는데 우웨이하라는 자를 특정을 했어요.
예. 어. 네.
그래서 이 사람을 아피스에 걸어버립니다.
어.
어, 예.
이 여직원이 왜 아피스를 수작업으로 걸었을까? 전자통관 시스템에서 프로그램이 승객 정보를 취합해서 여러 가지 계산을 거쳐가지고 자동적으로 특정인을 검색해서 화면에 띄워주는 프로그램이 아피스입니다.
네. 예. 네.
마약 우범자들이 여러 차례 들어왔다라면 마약 우범국, 특히 동남아시아에서 한 사람이 여러 사람을 티켓팅 해주거나 수상하게 입국하는 사람들을 자동으로 검사 대상을 시키거든요.
음. 네.
예.
하지만 정보 분석 권한이 있는 세관 직원들은 사유 등을 적으면 자동으로 검사 대상자로 지정된 사람들을 수동으로 또 풀 수도 있는 겁니다.
네.
음.
프로그램이 분석을 해서 검사가 필요한 대상자들을 선별을 했을 텐데 누군가 손을 댔기 때문에 그 여직원이 수작업으로 마약 운반책 우웨이화 한 명을
음.
어.
아피스로 걸지 않았을까 추정을 합니다.
그러면은 그 중간에 바꾼 사람,
예.
있죠.
네.
그 사람 잡아내면 되겠네요.
그렇죠.
예.
예.
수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아, 이거 서버, 예, 다 기록이 남습니다.
네. 네.
기록이 남아 있.
근데 우웨이화가 인천지검에 잡힙니다.
네.
어떻게 잡았을까? 이천이십삼 년 이월 오일 날 음. 말레이시아에서 인천공항으로 들어오는 비행기는 일제 검역에 걸린 비행기였습니다.
음.
그 당시에는 코로나 때문에 예, 비행기를
아,
아, 예.
통째로 일제 검역을 걸어버려요.
탑승자 전원에
네. 이렇게
예,
대한 이제 예.
랜덤으로 거는데
예.
예,
동남아시아에서 오는 비행기는 대부분 일제 검역이 걸렸던 시기였습니다.
예.
음,
비행기 탑승객 전체가 일제 검역에 걸려서 일제히 검역 구역으로 들어가면 빠져나갈 길이 없답니다.
음, 네, 음, 음,
네.
당시 농림축산부 검역본부 직원들이 탑승객의 온몸을 뒤져가지고 심지어
음,
네.
사탕까지도 모든 음식물들을 소각시켜버리는 그런 시기였던
네,
음.
겁니다.
어,
그때 우웨이아가 몸에 테이프로 칭칭 사 킬로그램의 마약을 들고 들어온 게 딱 걸린 걸로 추정이
음, 층, 음,
음.
됩니다.
어,
검역본부 직원들은 결국 이걸 세관에게 알릴 수밖에
그렇죠, 그렇죠.
네.
없었겠죠.
예, 음,
들통난 마당이니까 세관도 어쩔 수 없이 인천지검에 이 사실을 알릴 수밖에
음, 숨길 수 없지.
예.
없었을 겁니다.
예.